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오늘의 특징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코노미의 오치열입니다. 자, 일단 오늘 공부할 주제 코스피, 코스닥 간단하게 시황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오늘의 특징주들, 어떤 종목, 어떤 섹터가 상승이 나왔는지, 어떤 섹터가 하락이 나왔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기준금리가, 어, 동결이 됐죠. 동결이 되고 추가적인 동결도 가능하다. 다음에, 어, 다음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때도, 어, 추가적인 동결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어, 전일 미 증시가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최근 계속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약간 조정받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증시 역시나 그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좀 꺾였죠. 꺾이면서 열두 시 이후부터 코스피에 그 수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외국인들의 수급이 많이 들어오면서, 어, 상승 마감된 상태. 코스닥도 잘 올라주고 있고, 예, 좀 있으면 구백까지 좀 돌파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피는 이천육백 선 어느 정도 그래도 자리를 잘 잡은 상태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가 좀 조선업황이 많이 개선이 되면서 카타르 쪽으로 이 차 수주전이 조금 기대가 많이 된다. 이러면서 조선에 대한 관련주들 상승 나오고, 재생에너지 역시나 올해, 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그럴 겁니다. 이상기후 문제들도 있을 것이고 탄소 배출에 대한 그 감소를 계속 하려고 하는 노력들도 있을 것이고 하면서 재생에너지 관련주도 어, 좀 이번에는 조금 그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와줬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핵전쟁으로 약간 비화가 될 가능성이 남은 상태인데, 그게 아마 거의 이제 가장 큰 악재 중에 남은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매매 동향 체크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삼천오백억 정도 됩니다. 개인, 개인 마이너스 삼천오백억. 외국인들 이제 한 오천억 정도 되네요. 한 오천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다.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합쳐서. 그리고 기관은 한 삼천억 정도 매수세, 아, 삼천억이 아니죠. 마이너스 이천백억 원 코스피 매도세 나왔고요. 그리고 구백억 원 정도 코스닥 매수세 들어온 상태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 유월 십육일 상한가 바로 동국홀딩스, 아우린퓨처스, 어, 파멥신, 씨비아이, 다산네트웍스. 다산네트웍스는 어제 제가 어젠가 그젠가 해드렸던 것 같은데, 자, 다산 쪽도 조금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해가지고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상태다 보시면 되고, 자, 동국홀딩스 일단 보자면 이번에 그 인적 분할을 진행을 했죠. 어, 이번에 인적 분할을 진행해서 동국홀딩스에서 동국제강, 동국씨엠 등 세 개사로 분할하면서 지주사가 어, 좀 분할 성공에 대한 이슈와 아이피오 어, 이슈로 급등이 나온 상태다. 그리고 이제 그 철강 사업을 영위를 하는 게 주력 그 캐시카우이다 보니까 철강 쪽은 아무래도 요새 조금 좋습니다. 예, 좋기 때문에 원자재 요쪽이나 철강 쪽, 그리고 희토류 요쪽까지도 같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세 개 묶어서 본다면 매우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우딘 퓨처스. 자, 아우딘 퓨처스가 뭐 하는 회사인지 어, 몰랐어요. 뭐 화장품 오디엠 쪽 회사를 하고 있는데 이쪽은 잘 안 봤었는데 아우딘 퓨처스 이름도 생소합니다. 근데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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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업, 아이고 죄송합니다. 뭐 이상한 거 보였죠? 이차전지의 그 충방전기 전문 제조사 갑진과 어, 협업 소식에 이차전지 섹터로 묶이면서 미래 기대감에 급등이 나온 그런 종목이다. 일단 이게 어느 종목이든 아우딘 퓨처스도 그렇고 이브이 첨단 소재도 그렇고 생뚱맞은 그런 일을 하다가 투자를 하거나 협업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이차전지로 묶이면은 굉장히 급등이 잘 나와요. 아우딘 퓨처스가 어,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상승 종목 샘표식품, 샘표 왜 오른지 아시죠? 자, 샘표식품, 동국제강, 백광산업. 동국제강은 아까 이거 동국홀딩스와 같이 오른 겁니다. 이십육 퍼센트. 백광산업, 삼성 이엔씨, 삼성 이엔씨 한번 체크를 하고 조선내화도 같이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 이엔씨 같은 경우 음, 글로벌 친환경 선박 전환에, 그러니까 그 전반적으로 세계적으로 글로벌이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을 어, 한다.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선박 통신 장비, 항해 장비, 방산 장비 등을 제조 판매를 하, 주사업으로 하는데 이게 그 국내 유일 선박 전자장비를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동남아 수출까지도 확대를 한다라는 그런 이슈에 주가가 크게 올랐다. 삼영이엔씨가 어, 십팔 퍼센트 올랐네요. 자, 그리고 조선내화. 이 기업은 자동차용 엔진, 트랜스미션, 에이비에스, 뭐 자동차 부품이나 뭐 이런 것들을 판매를 하는 기업인데 자동차 경기 회복세가 뚜렷해지면서 부품주 매수세가 몰리면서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 이 기업이 상승이 나온 상태다. 아, 고양이 소리 많이 들리죠. 자, 대아티아이. 이 기업은 철도 신호제어 시스템 개발을 공급, 개발 사업 그리고 공급업을 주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인데, 디아티아이 어, 많이 들었죠. 뭐 남부 그런 문제들로 이슈가 계속 나오는 그런 기업인데, 철도 신호제어 시스템 사업을 영위한 이 기업이 최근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로 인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묶일 수 있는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많이 올랐죠. 디아티아이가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지만 어, 동사 이 회사 디아티아이에서는 디아티, 디아티아이에서는 아유, 우리 우크라이나랑 뭐 재건 사업 아직 뭐 하나도 모른다. 아직 뭐 이어진 게 아무것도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한 상태지만, 뭐 정부에서 사실상 철도 신호제어 시스템 여러, 요런 것들은 정부 차원에서 항상 하는 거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들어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매수세 몰리는 것도 이해가 가는 상황이다. 항상 리스크는 안고 가셔야 합니다. 기대감이 오르는 종목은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어요. 유월 십육일 오늘은 하한가 없습니다. 어, 다행이죠. 하한가 없고, 오늘 하락 종목 같은 경우 프로테옴텍, 오, 저, 이, 아우, 이거 왜 모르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지? 라고 해서 봤는데 코넥스에 있었던 종목이 이전 상장한 거더라고요. 아, 프로테옴텍, 그리고 이런 거 다 천연가스들, 자, 이런 거 있고, 인산가, 네오이뮨텍 요렇게 있습니다. 하락 종목. 자, 프로테옴텍 같은 경우 코넥스에서 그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을 굉장히 키웠어요, 오늘. 와, 막 상장, 첫 상장이야? 막 올리려다가도 어, 아니네, 아니네, 아이고 코넥스에 있었던 거네 하고 코넥스에서 보유를 하고 계셨던 분들이 막 팔아치우고 이런 <laughs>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하락 마감한 상태다. 하지만 향후 어떻게 올라올지 모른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알레르기 진단키트 주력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의료용 기기를 제조하는 어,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보시면은 바이오 헬스케어 사업을 우리 현 정부가 많이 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긍정적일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재무제표만 조금 체크를 한다면. 그리고 인산가, 오, 이 종목은 최근에 계속 상한가 나왔던 종목 아닌가요? 맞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한 이슈로 소금 관련주, 죽염 관련주인 이 기업이 계속 급등 나왔죠. 막 상한가도 계속 나오고. 근데 단기 조정입니다. 단기 조정. 단기 조정으로 약간 눌렸는데 이 조정이 이제 이슈가 끝났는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어 일 파, 이 파, 삼 파 막 이렇게 쭉쭉 만들어 줄지는 체크를 해야 한다. 자, 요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오늘의 특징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정코노미 채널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궁금한 내용 있으면 노란 톡방에 저 오치열한테 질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특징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